아, 안녕하세요. 고야드입니다. 네, 지금 현재 사 차 프로젝트 진행 중이고요. 현재 이천사백오십입니다. 네, 오늘 새벽 축구 분석했는데 바로 가볼게요. 네, 부르사스포르 베식타스. 음, 부르사스포르는 현재 이 승 삼 패 연패 중이고요. 네, 얘가 지금 연패하는 이유가 또 있죠. 뭐 강팀과 일정이 지금 계속되고 있는데 강팀한테 매우 약한 팀이에요. 이게 얘들이. 베식타스는 강팀에 속하죠. 여기서 최근 사 승 일 패. 초반에 좀 아쉬웠는데 중반 이후로 계속 좋은 승률을 보여주고 있고 더 상위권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될 것 같아요, 이 애들이. 그리고 쾰른, 도르트문트. 쾰른은 휴식 이후 좀 공수 다 이제 달라진 모습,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도르트문트한테도 좋은 호조가 계속, 계속 이어나가지 않을까 예상되고, 도르트문트는 좀 요즘 하향세고 결정력 문제가 지금 시급하죠. 게헤이루가 이번에 부상에서 복귀하니까 그리고 또 다른 모습 보여줄 수도 있고요. 네, 올림피크 마르세유랑 에프씨 메스. 지금 마르세유 같은 경우는 칠 연속 무패 행진하고 있고 지금 상승세예요. 지금 뭐 거기다 홈이라서 지금 뭐 막을 게 없죠. 오캄포스 부상에서 복귀도 하고 지금 완전 그냥 막을 사람이 없습니다. 네, 메스는 이번에 반등세고 지금 부상이 너무 많아요. 지금 계속 지금 지속되고 있고 원정 경기 신뢰도도 높지 않고, 그리고 레알 소시에다드랑 데포르티보라코루냐. 근데 레알이 이번에 지금 수비 한 명 빠져가지고 재정비 되게 시급하고 최근에 부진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데포르티보 투톱한테 완전 밀릴 것 같아요. 얘들이 공격이 세잖아요. 꾸준한 득점을 해주고 있는 팀이고, 얘들도 마찬가지로 수비가 안 돼요. 집중력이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후반에 가면 갈수록. 여섯 경기 연속 무승이고 그래도 꾸준한 득점을 해주고 있지만 수비 불안정함이 제일 크죠. 그래서 오늘 픽 나왔는데 오늘 승무패로는 접근하기 좀 그래가지고요. 원오버로만 일단 가봤는데 삼 언더, 이 점 오 언더, 삼 점 오 오버, 삼 오버. 이건 약간 불안하긴 해요, 제 생각에. 이거랑 이 두 개 불안하긴 하지만 조합하기는 지티공팔로 카톡 주시면은 언제든지 제가 조합 한번 맞춰드릴 수 있고요. 네, 구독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 댓글도 한번 달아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이게 답글도 나-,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달아주시고 느바 때 또 뵙겠습니다.